뭐야 이게?
몰라!
이게 입양의 끝이에요?
아니, 지금 보시면은 이게 3시간이나 남았는데 입양의 끝이 3시간밖에 남지 않았다는 뜻 아닐까요?
<laughs> 입양하세요가 이제 끝나는 거야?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건 여기 그림을 보면 알아.
알았어, 빨리 접속할게. 기다려봐.
이거 봐봐. 일단 이 사람이
아, 접속할 테니까 기다려봐. 들어가고 있단 말이죠! 거기 어디에요? 마을?
이리 와보세요.
왔어.
봐봐요. 블랙홀이에요, 이게.
오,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막 흔들려? 이거 그건데?
아니, 아이스크림집이 빨려 들어갑니다.
가르강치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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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다 빨려 들어가?
맞아요.
나도 들어가지나?
아니, 그건 아니더라고요. 저도 안 빨려 들어가지는데.
우와, 아니네. 이거 완전 인터스텔라인데. 잠깐만, 이거 이 사람은 뭐야 그럼?
아니, 저도 모르겠는데 이
응? 신? 뭐 이렇게 흔들려 근처에 오면. 오.
블랙홀을 창조한 사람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이 그림을 보면 압니다. 여기 일단 이 사람이 돈이 다 떨어져가지고 화나니까 입양섬을 블랙홀로 빨아들이자 이건 것 같아.
응. 예?
아니, 이 사람 얼굴로 똑같이 생겼구만.
그러니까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화가 나서 지구를 블랙홀로 넣어버려?
화나.
뭐야 이게?
그 말인 것 같은데?
<laughs> 블랙홀이 저금통이야?
절 따라오시죠.
블랙홀에다가 왜 지구를 넣어? <laughs> 엄청 흔들려.
절 따라오시죠. 글라이더 타고.
글라이더 타? 알았어.
글라이더 타고 절 따라오시죠.
가자.
가자. 그리고 그동안 빨아들인 건물들의 위치를 보면 이쪽에 캠핑 상점 있잖아요.
가자. 상점이 없어졌어? 에? 뭐야?
여기가 빨려 들어갔어요.
<laughs> 진짜 없네, 캠핑 상점?
그래가지고 이게 텅텅 여기 텅텅 비었어요.
뭐야? <laughs> 캠핑 상점 어디 갔어?
그리고 아까 전에 아이스크림집 빨려 들어간 거 봤잖아요. 아이스크림집도 빨려 들어갔던데요?
그럼 없는 거야?
네. 이거 봐요!
그럼 어떻게 사? <laughs> 뭐야 이게?
못 사는 거죠. <laughs> 여기 없어졌어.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원래 피자집이랑 나란히 있었잖아요.
그럼 다음에 또 뭔가 빨려 들어가겠네?
그리고 무당벌레 상점 기억나시죠?
그것도 없어졌어요?
네.
다 빨려 들어갔어?
저기도 없어졌어. <laughs>
<laughs> 그래?
그리고 장난감 상점도 없어졌더라고요. 아까 빨려 들어갔잖아요.
그럼 이제 이 나머지 학교랑 막 이런 것도 좀 있으면 빨려 들어가겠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이거 뭐야, 3시간 24분 남았다고?
응.
헐, 그러면은 이거 오늘이잖아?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1일 전만 해도 에이, 이게 뭐지 하고 그냥 눈여겨봤는데 이게 보니까 점점 커지더라고요.
<laughs> 블랙홀이?
네, 이걸 빨아들일수록 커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럼 3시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거잖아?
원래는 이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응.
헐.
아니, 1일 전까지만 해도 사람만 했는데 하루 만에 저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엄청나게 커졌잖아.
3시간 23분이면 12시잖아?
그러네?
헐. <laughs>
우리 하루까지만 입양을 할 수 있는 거야? 헐.
마을이 뭔가 바뀌나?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혹시 저렇게 블랙홀 속으로 쭉 빨아들였다가 블랙홀이 아이 맛없어 이러고 팩 뱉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다가 뱉을 때 갑자기 외계인들이나 뭐 다른 어떤 유니버스의 행성에 사는 사람들도 같이 나오는 거지.
헐, 헐.
이제 난장판 5분 전이 되는 거지. 이제 입양하세요가 아니라 우주전쟁 하세요 뭐 이런 거.
<laughs>
전쟁하세요. 외계인과의 전쟁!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 바닥에 이 그림들이 계속 다 이렇게 딱딱 붙어있네.
네. 그리고 이 외계인 같은 사람 옆에도 붙어 있어요.
포스터처럼.
뭘까요? 저 블랙홀 도대체 정체가 뭐야?
나는 조금 이런 생각도 했어. 지금 문득 생각난 거야. 이 사람이 그 입양하세요 개발자야. 근데 요즘에 봐봐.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 생각에 맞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아니구나.
제 생각에는 맞는 것 같아요, 빅보스님 말.
요즘에 입양하세요에서 현질 펫을 되게 많이 출시했잖아.
네, 근데
돈이 없었던 거지 그동안 뭔가. 근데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너무 안 팔려서. 그래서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거지. 사람들이 돈 쓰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laughs> 그러니까 여기 봐봐. 딱 보면, 아, 우리 돈 없는데 이 녀석들 왜 펫을 안 사는 거야? 돈을 주고 펫을 사란 말이다!
해가지고 요렇게 딱,
근데 한 달 후, 아니 내가 팔 거는 100개였는데 왜 20개밖에 안 팔렸어? 이러면서 짜증나! 그러면서 블랙홀을 설치한 거지 여기다가.
아,
입양 주민들 한번 너네 한번 당해봐라 이러고, 싸게 싸게 내가.
당해봐라 해가지고. 그리고 전 빅보스님 생각에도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 맞는 거 같아?
왜냐하면 그 입양하세요 개발자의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이 원래는 모양이 되게 귀여운데 심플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갑자기 그게 이 아저씨가 손 흔들고 있는 모습으로 바꿨어요.
왜? 응.
그게 아이콘이.
어허.
원래는 제작자 캐릭터 모습이었는데 그게 확 달라졌어요. 입양하세요 제작자가 이런 게 아닐까 저도 생각이 살짝 들긴 해요. 그리고 채널 설명에는 아이콘 외계인 아님이라고 써서 <laughs> 이게 뭔 상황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사람들이 입양하세요 개발자가 우리 물건 좀 사달란 말이다 그랬는데 많이 안 팔리니까 화가 난 거야. <laughs> 내 말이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돈 다 썼어. 일본에 그 잔뜩 샀더니 돈 다 썼어. 사지 말 걸 그랬나? <laughs> 아, 흔들려.
하지 하지 말걸 하.
암튼 하트님, 긴급이라는 게 이걸 말하는 거였어요?
네.
<laughs> 편집하고 있는데 아까 그 말 다시 해봐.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요! 그랬잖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요. 지금 당장 촬영 들어가야 돼요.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막 이러면서.
입양하세요가 사라진다고요! 그랬잖아. <laughs> 이제 알았어.
네. 입양의 끝이 3시간밖에 남지 않았다고요. 이랬잖아.
그럼 우리 3시간 후에 여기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가 구경하러 오자.
그래.
알았지? 어우, 엄청 덜덜덜 떨려. 마치 지금 게임을 안마기 위해서 하고 있는 느낌이야.
나도.
<laughs> 그지?
응.
엄청 떨려.
3시간 지나도 17분이나 남으니까 한번 보러 올까요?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3시간 후에 봅시다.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덜덜덜덜덜덜. <laughs>
덜덜덜덜덜덜덜덜.